자, 보자. Fx는 뭔지 모르고요. 이건 내가 구해야 되는 애고요. 그리고 gx는 3분의 1x 마이너스 1이고 합성함수가 f와 g 인버스가 돼 있어요. 그럼 얘는 내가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사실 f 함수에다가 g inverse x를 합성시켜서 나오는 애란 말이야. 근데 여기서 이게 나와 있으니까 역함수 구하는 거는 굳이 어렵지 않잖아요. 그럼 이 다 자리 바꾸면은 x는 3분의 1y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건 거죠. 그럼 넘기면은 3분의 1y는 x 플러스 1이니까 결국 y가 뭐가 되냐면 이 y가 결국 g inverse x인데 g inverse x는 뭐가 되냐면 3x 플러스 1, 3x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죠. 이거 이해가 할 수 있죠, 이거는? 그럼 뭐야? 요 식에서 내가 뭐라는 걸 할 수 있냐면 아, g inverse x가 이렇게 생겼니? 아, 그럼 f 3x 플러스 3은 6x 플러스 1이구나 이런 얘기인 거잖아요. 그럼 여기서 fx 찾으려면은 뭐 시켜야 돼? 3x 플러스 3을?
치환.
그래, 치환인 거야. 어, ft 몇 번 얘기해야 되거든. 3x는 t 마이너스 3이죠. 그러면 여기서 x는 뭘 집어넣냐면은 3분의 1t 마이너스 1. 그럼 6 집어넣고 3분의 1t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 돼서 몇이에요?
2t.
2t 마이너스 5가 되네. 그럼 뭐야? fx가 뭐란 얘기예요? 2x 5 이렇게 풀리는 거죠.
마이너스
정리하세요.